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눈썹하 거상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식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이 눈꺼풀이 처졌을 때 쌍꺼풀 수술 대신에 눈썹하 거상 수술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화면을 보면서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눈과 눈 그리고 귀바퀴를 연결하는 선 위쪽에 있는 걸 상안면이라고 그래요. 눈썹도 포함이 되고 눈꺼풀도 포함이 되고 측두부도 포함이 되는 거죠. 이마 포함되고요. 이 부위의 노화 현상은 어떤 게 생기느냐면은 옆으로 가로주름, 그 다음에 이제 세로로 내천자 주름, 그리고 이제 눈썹이 처져 내려오고요. 그 다음 눈꼬리 까마귀 발주름, 그 다음에 이제 미간주름, 그리고 이제 눈꺼풀이 처져 내려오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상안면의 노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눈꺼풀이 처지는 거하고 눈꼬리에 주름 지는 거하고 비근부에 가로로 지는 주름은 그 자체가 처진다는 것보다는 위쪽에 이마와 눈썹이 처져 내려와서 밀려 내려와서 아래쪽에 눈꺼풀이나 눈꼬리 주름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꺼풀이 처졌다 하면 결국엔 이마 쪽에서부터 피부가 늘어져 내려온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측면 단면을 한번 보면은요, 요게 이마뼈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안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마 주름, 그 다음에 이제 처진 이 눈꺼풀, 이렇게 보면 위쪽에서부터 밀려 내려와서 이렇게 처진 눈꺼풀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마 노화의 종착역이 처진 눈꺼풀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눈꺼풀이 처졌다 하면 단순히 눈꺼풀만 늘어진 게 아니고 이마의 노화가 이미 시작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쌍꺼풀이 있는 눈은 눈꺼풀이 처지면 쌍꺼풀이 좀 작아지고 말아요. 초기에는 시야를 가릴 정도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쌍꺼풀이 없는 눈은 쌍꺼풀처럼 겹쳐지는 충격 완충이 없으니까 바로 처져서 시야를 가려버립니다. 눈꺼풀이 처져서 시야가 가려지게 되면 사람은 턱을 이렇게 들어서 보게 되든지 아니면 눈썹을 들어 올려서 이마에 주름을 만들어서 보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습관이 다 미용학적으로 이렇게 좋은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마부터 처져 내려온 피부가 결국에는 눈꺼풀 처짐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시야를 가려지니까 다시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눈썹을 들어 올리고, 그래서 다시 이마 주름이 깊어지는 그러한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쌍꺼풀이 없는 사람은 이마 주름이 더 빨리 생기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눈꺼풀이 처지 내려오면 그냥 위에서 상안검 주름 제거 수술, 간단히 말해서 쌍꺼풀 수술이죠. 이렇게 절개해서 그 위에 피부를 잘라내서 해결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눈꺼풀 바로 있는 피부를 잘라내는 걸로 문제를 해결하면 덮인 시야가 조금은 열려서 편해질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편해진 만큼 눈썹을 들고 있던 자기 습관이 자기도 모르게 없어지면서 눈썹이 밑으로 밀려 내려옵니다.
그래서 쌍꺼풀 쪽에 눈썹이 붙는 모습이 됩니다. 눈썹이 내려오면 이마 주름은 조금 펴지겠죠. 아무래도 눈썹을 드는 버릇이 없어졌으니까. 그렇지만 눈꼬리와 눈머리 쪽은 가로주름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눈썹이 내려오면 아래쪽에서 얇은 피부를 쌍꺼풀 하면서 잘라냈기 때문에 위에 두꺼운 피부가 내려와서 그 두꺼운 피부만 남아갖고 그걸로 쌍꺼풀이 되니까 그 쌍꺼풀도 그렇게 예쁜 쌍꺼풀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어색한 쌍꺼풀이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상안검 주름 제거보다는 눈썹 거상 수술이나 이마 거상 수술을 하는 빈도가 최근에는 많아졌습니다. 수술한 환자 증례를 갖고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상안검 주름 제거는 처져 내려온 눈꺼풀이 쌍꺼풀 절개 방식으로 이렇게 제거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분은 아주 오래 전에 이제 상안검 주름 제거를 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했던 분이세요. 근데 이분은 눈을 감아보면 속쌍꺼풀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그래서 상안검 주름 제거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잘라낼 피부 양을 디자인을 했는데요. 요만큼을 잘라내기로 했어요. 요만큼. 보통 눈썹에서부터 속눈썹까지의 이 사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고, 그 중에 아래쪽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아주 얇은 피부예요. 눈썹 바로 밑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상당히 두꺼운 피부입니다. 그래서 쌍꺼풀을 말 때 얇은 피부를 많이 늘어졌다고 해서 많이 잘라내 버리고 나면 위쪽에 두꺼운 피부만 남아서 쌍꺼풀이 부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얇은 피부를 조금이라도 남겨놓고 피부를 좀 적게 잘라내더라도 그렇게 하고 쌍꺼풀을 해야 쌍꺼풀이 자연스럽죠. 그래서 이분은 피부 처진 양은 상당히 많았지만은 나중에 필요하면 한번 더 잘라낼 각오하고 피부를 십이 밀리미터 정도 폭으로 잘라낼 걸로 디자인을 했어요. 이렇게 수술한 뒤에 보면 피부를 잘라낸 건데 눈 위가 처진 것도 여전하고 또 일 차 수술 때보다 눈이 더 불룩해 보입니다. 이거는 수술로 시야를 가리고 있던 얇은 피부를 잘라내고 없어지고 나니까 눈썹을 들고 있던 버릇이 없어져서 두꺼운 피부가 처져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오른쪽에 눈썹이 왼쪽보다 더 좁아요. 눈썹이 내려와 있어서. 그래서 절제할 피부를 다시 잘라내기로 하고 다시 디자인을 했어요. 다시 이만큼을 더 잘라내기로 한 거죠. 결국에는 거의 얇은 피부는 다 잘라냈어요. 두꺼운 피부만 거의 남겨놓고 다 잘라내는 수술을 이 차 수술로 한 겁니다. 이 차 수술을 하고 났더니 이제 비로소 쌍꺼풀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눈썹은 더 내려왔죠. 그래서 눈썹이 내려오니까 이마주름은 많이 없어졌지만 앞쪽과 눈꼬리 쪽의 주름이 오히려 더 늘어난 게 보이시죠? 이 증례에서 보듯이 사실 눈꺼풀이 늘어져 내려오는 것은 실은 눈꺼풀만 늘어진 게 아니고 위쪽에서 눈썹과 이마가 처져 내려온 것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눈꺼풀 자체도 쭈글쭈글하고 주름이 물론 적겠지만 위에서 처져서 밀려 내려온 게 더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름다운 쌍꺼풀을 만들려면 밑에서 조금 잘라내고 쌍꺼풀을 하지만 눈썹도 좀 올리고 이마 쪽에서도 눌려 내려간 것만큼은 잡아당겨주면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눈썹 거상술과 이마 거상 수술을 하는 빈도가 점차 많아진 겁니다. 이분도 옛날에 수술했던 분이니까 그렇지 요번에 수술했다 그러면은 눈썹 거상 수술을 하시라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그럼 눈꺼풀이 처졌을 때 그럼 눈썹 거상술과 이마 거상술, 그럼 어느 거를 더 많이 할까? 그거는 이제 그 환자 상태에 따라서 다르고 의사가 조금씩 선호하는 방법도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수술 선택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대체로 눈썹이 처진 것은 별로 없는데 이마 쪽 주름이 아주 많은 경우, 또 이마가 좁은 경우, 이마가 조금 넓어지더라도 이마가 주름 펴지는 게 주 목적이니까 이마 거상을 주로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눈썹 거상은 눈썹과 눈꺼풀이 처져서 시야가 가리고 어, 이마는 별로 그렇게 주름이 이렇게 심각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 눈썹 거상 수술을 많이 선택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러면은 상안면의 노화 문제점을 해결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쌍꺼풀 수술이라든지 상안검 주름 제거술을 선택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그런 경우는 쌍꺼풀이 없는 눈에서 쌍꺼풀을 만들고 싶을 때, 또 외꺼풀은 눈썹을 자꾸 들어 올려서 이마에 주름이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이럴 때는 쌍꺼풀을 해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졸린 눈을 안검하수라고 그러죠. 안검하수를 교정하는 그런 수술을 할 때는 그냥 쌍꺼풀 수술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걸 눈매 교정 수술이라고 해요. 쌍꺼풀 수술을 통해서 눈매 교정을 해야 근본적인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눈썹 처짐도 별로 없고 이마 주름도 별로 없고 이마 넓이도 좁고 눈썹이 조금 더 처져 내려와도 눈썹이 높으니까 균형이 오히려 맞을 것 같고, 그럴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로 해서 상안검 주름 제거를 해서 오히려 눈썹이 좀 처져 내려와서 균형을 맞춘다든지, 이러한 경우도 임상에서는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가 아닌 경우는 눈썹 거상 수술을 많이 하게 되죠. 눈썹 거상술도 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눈썹 하 거상술, 그 다음에 눈썹 하 피부 절제술, 눈썹 상 거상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보면은 눈썹 상 거상수술, 눈썹 위를 잘라내서 피부를 잘라내는 방법이죠. 흉이 조금 길고 또 흉을 감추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눈썹 하거상 수술은 눈썹 밑 라인을 따라서 절개를 하고 피부도 잘라내고 눈썹 밑에 있는 안륜 근육이랑 근육을 박리해서 골막 쪽으로 붙임으로 인해서 위쪽으로 거상을 해주게 되죠. 그 다음에 눈썹 밑으로 절개를 해서 눈썹을 거상은 안 하고 그냥 피부만 잘라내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눈썹 하 거상술하고 수술 모양은 거의 같아요. 절개선이 똑같지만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수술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썹 하거상 수술을 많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위쪽 눈 쪽의 지방이라든지 피부를 제거해서 쌍꺼풀의 폭을 적당히 조절하기가 쉽고 또 흉을 감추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 눈썹 하거상 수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쌍꺼풀이 있긴 있어요. 근데 약간 나이가 들어서 처져 내려와서 덮여갖고 쌍꺼풀이 안 보이게 됐거나 눈꺼풀이 처졌고 눈썹이 처져서 이런 사람한테서 눈썹 하 거상 수술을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위쪽에서 두꺼운 피부를 제거를 하면 얇은 피부가 남아 있어서 쌍꺼풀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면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또 이제 이 눈썹하 거상 수술의 장점은 뭐냐면은 안륜 근육을 위쪽으로 잡아당겨서 골막에다가 박리를 해서 고정을 한다고 그랬죠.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잘라내서 시야가 잘 보이게 돼도 이 차적인 눈썹 하수가 일어나지 않아서 좋습니다. 다음엔 다루겠지만 눈썹 거상술에서도 눈썹이 올라가거든요. 전두근을 통해서 잡아당겨지기 때문에 눈썹을 들어 올리는 만큼 그거보다 더 많은 양이 이마가 잡아당겨집니다. 그래서 이 전두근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이마가 넓어져요. 그래서 당연히 눈썹도 높아지지만 이마가 넓어지고 이마가 평평해지기 때문에 이마가 넓어지는 것을 싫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또 대머리가 진행 중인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마 거상 수술이 적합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눈썹하 거상 수술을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눈썹을 높이면 피부를 적게 잘라내면서도 어, 예쁜 눈썹 높이와 주름 제거를 모두 달성할 수가 있죠. 이마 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대부분 눈썹을 들었다 놨다 하기 때문에 그런 습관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눈썹을 위로 잡아당겨서 어느 정도 위쪽에서 고정을 해놓으면 눈썹을 드는 버릇이 없어져요. 그러면 이마 주름도 없어지고 이마 쪽으로 피부가 약간 압축이 되니까 이마가 약간 도톰해지면서 이마가 입체적인 느낌이 생깁니다. 이마가 눈썹이 올라가서도 좁아 보이지만 이마가 입체적으로 약간 도톰해진 느낌 때문에도 이마가 조금 좁아 보여요. 그래서 결국 눈꺼풀이 처져 내려온 것도 개선이 되고요. 눈썹이 처진 것도 개선이 되고 평평한 이마 이런 것들도 약간 입체적으로 바뀌고, 그래서 눈썹하 거상 수술은 한 가지 수술로서 여러 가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서 상당히 좋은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눈썹하 거상술하고 피부 절제를 하는 것은 비슷해요. 똑같은데 피부만 잘라내고 아래쪽 근육을 박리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꼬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모양새는 눈썹하 거상수술하고 같지만 눈썹하 거상이 아니고 눈썹하 피부 절제 수술이라고 얘기를 해서 따로 다르게 취급을 해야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눈썹이 올라가지가 않고 오히려 눈썹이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이게 피부를 잘라내서 시야가 좋아지면 눈썹을 들고 있던 버릇이 없어지니까 눈썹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눈썹하 거상수술을 했는데 눈썹이 오히려 낮아졌어요. 그런 경우는 눈썹하 거상수술을 한 게 아니고 눈썹하 피부 절제술만을 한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썹이 피부를 잘라내는 눈썹 상거상수술도 있어요. 그거는 이 눈썹을 따라서 바깥으로 절개를 하기 때문에 눈썹이 그 흉이 좀 길어요. 절개선도 길고 튀어나온 곳에 흉을 두기 때문에 흉을 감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그 눈 쪽에 뭐 지방을 제거한다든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보통은 잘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마에 많이 보형물 같은 게 있다. 그래서 골막박리를 해서 안륜근을 그쪽에다가 대주려고 봤더니 보형물을 싸고 있는 캡슐밖에 없다. 그럼 거기다 대고 안륜근을 고정하기 어렵다.
그럴 경우는 눈썹 상거상 수술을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눈썹하 거상술하고 같이 하면 좋은 수술이 뭐가 있느냐. 눈썹하 거상수술은 눈썹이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양쪽에 눈썹이 올라가는데 가운데 부분은 이마의 주름이 조금 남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만 약간 절개해서 엔도틴 같은 걸로 걸어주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이마 거상도 같이 혼용해서 섞어서 같이 합니다. 많이. 또 눈썹이 위로만 올라가는 것보다는 옆으로도 이렇게 잡아당겨져서 눈꼬리 주름이 옆으로도 팽팽하고 위로도 팽팽하게 눈이 확장이 되면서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측두부 쪽에서 잡아당기는 안면거상술, 그런 것들이랑 동시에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눈썹하 거상수술을 쌍꺼풀 수술과 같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눈썹하 거상술로 해서 눈썹을 적당히 올리고 위쪽에서 피부 좀 잘라내고 아래쪽에서는 쌍꺼풀 수술만 하는 거죠. 위쪽에 이제 피부 눌린 거 다 올라갔으니까 아래쪽에는 쌍꺼풀만 뭐 매몰법으로 한다든지 부분 절개로 한다든지 아주 약하게 그렇게 하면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때는 보통 같은 날 할 때도 있지만 눈썹하 거상 수술을 먼저 하고 한 열흘이고 이 주건 삼 주건 지나서 부종이 다 가라앉은 뒤에 쌍꺼풀만 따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눈썹하 거상술과 시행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수술들이라고 하겠습니다.